찍고 있니? 보스 안녕하십니까. 어, 윤쭈짓수, 윤쭈짓수 맞나요? 예, 윤쭈짓수. 시. 자, 시작. 아, 맞다. 뭐 해야 될지 설명해. 견누르기에서 크루스픽스, crucifix 가는 방법에 대해서 저만의 기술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. 아, 상대가 이렇게 견누르기를
여기 여기 보이나? 여- 여기.
상대 이렇게 견누르기 잡았을 때 이 팔을 먹히면 안 돼. 이 팔을 먹히지 않고 최대한 여기 붙여놓고, 그리고 상대한테 최대한 이 허벅지를 상대 엉덩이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가서 이 다리를 상대 허벅지에 걸어줘야 돼. 근데 이게 쉽지 않을 때는 이 허벅지를 밀어주면서 걸어줘. 그러면은 가만히 있으면은 상대가 이렇게 해서 쫓기거나 이렇게 이 다리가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팔을 빼낼, 이 다리를 이렇게 빼내려고 할 거예요. 이때 이 팔을 빨리 C 그립으로 캐치해서 밀어내주고 거기에 발을 넣어. 그리고 이렇게 밀어내주면 상대가 이렇게 돌아가죠. 그때 이제 이 다리를 올려서 이렇게 물어줍니다. 그럼 이 팔을 빼낼 수는 있어요. 위로 빼낼 수는 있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, 오래 걸리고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때 빨리 밀어내면서 이쪽 팔을, 이쪽 팔을 먹어줄 수 있어요. 상대가 일로 구르려고 하, 이렇게 도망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빨리 상대가 구르려고 할 때 이 팔을 캐치, 아니면은 내가 직접 이 도복을 잡고 빼내서 이렇게 캐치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다리는 다시 이렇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줘서 약간 무릎을 산처럼 하늘을 보게 만든 다음에 이 손도 이렇게 기무라 그립 잡아주고 요 팔꿈치로 엉덩이 쪽, 골반 쪽 받치고 엉덩이 빼기 한번 해주면은 크루시픽스 자세 완성입니다. 여기서 이제 상대 간 보다가 요 손으로 목 뒤를 잡아줄 건데 이때 이렇게 잡으면은 상대가 이 팔이 빠져요. 그래서 빠지면은 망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이렇게 붙여줘요. 이러면 못 빼. 그리고 위로 올라올 때는 또 이렇게 엉덩이 빼기 해주고. 자, 그리고 엉덩이 빼기 해주다가 이 손으로, 이 손이 비잖아요. 이걸로 상대 머리를 밀어줘. 목, 뭐 상대 머리 아무 데나 편하게 밀어주고 이 다리가 넘어가서 리버스 트라이앵글 가서 마무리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. 웃어!